먼지 들어갈까봐 가려주기도 해야지, 뚜껑도 잃어버리지 않게 해줘야지, 스마트하게 자성도 넣어줘야지. 후발주자라서 그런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좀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경하다가 baseus에서 스타일러스 펜을 출시했더라고요. 굉장히 깔끔해 보여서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요즘 짜플 펜슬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baseus 제품도 잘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및 외관, 스펙, 펜 연결, 사용감, palm rejection, peel off, tilt 테스트, 짜플 펜슬의 강점, 펜슬 케이스, 펜촉꽂이, 가격 및 호환 패드, 장단점, 마무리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timetable이 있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박스는 일단 다른 짜플 펜슬들에 비해 뭔가 좀 갖춰져 보이죠? 여기 뭔가 들어있네요. 간단한 설명서와 그닥 필요는 없어 보이는 예쁜 슈렉이들, 그리고 펜슬 본체, 여분의 펜촉 1개, USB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dark gray고 무광 메탈 소재라 그런가 외관이 굉장히 깔끔하죠? 실제로 보면 고급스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보통은 둥글거나 한 면이 각이 져 있는 형태인데 얘는 둥근 사각형으로 나왔고요. 그래서 더 독특해 보이기도 합니다. 펜촉은 정품보다는 덜 둔탁하고 1.0mm입니다. 블랙촉이라 왠지 조금 더 연필 같죠? 뒷부분은 충전하는 부분인데요. 빼보면 이렇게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사이즈 때문에 대각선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뚜껑 잃어버릴까봐 실리콘 소재로 끈을 달아주었고 뚜껑에는 자성이 살짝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먼지 들어갈까봐 가려주기도 해야지, 뚜껑도 잃어버리지 않게 해줘야지, 스마트하게 자성도 넣어줘야지. 후발주자라서 그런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좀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칼라도 dark gray와 오렌지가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뚜껑 덮었을 때 이런 섹션 라인도 유광 은색 라인으로 외관과 아주 잘 어울리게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baseus 제품 각인과 전원 LED, 전원 버튼이 나란히 있습니다. 전원은 터치식이 아닌 스위치 버튼입니다. 아, 간만에 외관을 자세히 소개할 만큼 외관이 너무 예쁘고 매끄럽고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전원을 누르면 이렇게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사이즈는 180에 9.6mm이고 무게는 20g입니다. 1시간 충전 시 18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대기시간은 약 12달입니다. 얘는 사용시간도 긴 편이지만 대기시간이 12달이면 엄청나죠? 비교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리뷰한 짜플 펜슬 중에는 제일 첫 번째 소개했던 2세대가 20시간 연속 사용이었고 대기시간이 90일 최장이었고 제일 짧았던 건 스테들러 노리스 형태가 5시간에 대기시간 300시간이었거든요.
비교해보면 요건 엄청난 차이가 있죠? 길이도 제일 길고 뚜껑이 달린 것도 처음이네요. 아, 그리고 대기시간이 뭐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대기시간이란 건 전원을 켜지 않고 사용도 하지 않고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안 쓸 때를 얘기하는 거죠. 자연방전으로 빨리 소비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할 힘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5분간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수면 모드가 됩니다. 아이패드 본체의 자성 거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충전은 되지 않고요. 배터리 잔량도 표시되지 않습니다. 펜촉은 이렇게 돌려서 끼고 뺄 수 있습니다. 얘는 1세대하고는 충전 부분이 비슷한 형태고 본체에 자성 거치되는 건 2세대와 비슷한데요. 2세대에 있는 이중탭 기능은 없습니다. Palm rejection 기능이 되지만 peel-up tilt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전원을 켤 땐 파란불이 들어오고 충전 시엔 빨간불, 완충 시엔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펜슬을 감싸는 덮개 형태의 케이스도 무리 없이 잘 감싸집니다. 연결 방법은 아직까진 정품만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고 짜플 펜슬들을 포함한 일반 스타일러스 펜들은 모두 전원만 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이미 애플펜슬 사용자라면 일단 애플펜슬의 페어링을 끊어주고 사용해야 합니다. 애플펜슬이 연결되어 있으면 인식하지 않고요. 블루투스에 가서 애플펜슬을 터치하고 이 기기 지우기로 지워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해 볼게요. 제 패드에는 현재 페이퍼라이크의 종이 질감 필름을 사용 중입니다. 다른 펜슬과도 같이 비교해 볼게요. 가장 기본 앱인 메모장에 해보겠습니다. 매번 느끼지만 펜촉 필기감은 제일 먼저 나왔던 2세대가 가장 연필 같은데요. 얘만 펜촉이 달라서 그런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정품 펜슬 펜촉과 비슷하게 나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역시나 빨리 쓰면 속도에 굵기가 반응하지만 이게 필 up은 아닙니다. 선의 끊김이나 delay 없이 잘 써집니다. 필기 시 어느 정도의 소음은 있고요. 한글처럼 짧게 띄었다 붙였다 해야 하는 글자 형태상 갈고리 현상은 전부 생기는 것 같습니다. 펜촉의 유격은 없고요. 정품보다 펜촉이 조금은 더 가늘어서 둔탁한 느낌이 덜하고요. 잡는 느낌이 이게 사각이잖아요. 각이 져 있어서 이게 은근 엄지와 검지 손노임에 되게 편하더라고요. 무게 쏠림은 살짝 뒤쪽에 있고요. 항상 테스트했지만 사용 후 지나간 자국이 생기거나 흰 가루가 생기는 현상은 펜촉이 갈리거나 종이 질감 필름에 마모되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슥슥 문질러주면 없어질 정도의 자국이고요. 하지만 생패드의 경우에는 스크래치 발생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할 듯 싶습니다. 본체 부착 시에 사각 형태라 그런지 다른 짜플 펜슬들에 비해 자성이 약하진 않은 편인데요. 근데 어느 날 봤더니 이 부분이 이렇게 까져 있는데 위치상으로는 본체 자성 부분쯤 되거든요. 생각보다 외부 영향에 금방 벗겨지는 단점이 좀 있는 듯 합니다. Palm rejection, fill up, tilt 기능 알아보겠습니다. Palm rejection은 손을 화면에 댄 채 글씨를 써도 손바닥은 인식되지 않고 펜슬만 인식되는 기능입니다. 편하게 손대고도 펜슬만 인식해서 글씨가 잘 써졌죠? Fill up은 펜의 압력이고 힘에 따른 선의 굵기 표현입니다. 이렇게 가늘게도 굵게도 표현되는 기능입니다. 현재까지 모든 짜플 펜슬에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틸트는 기울기에 따른 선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기울여서 사용했을 때 연필처럼 퍼지게 나오는 기능입니다. 아쉽게도 baseus 펜슬에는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그림이 아닌 일반 필기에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 중요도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8세대와 잠깐 비교를 해보자면 8세대에서 장점으로 꼽았던 게 있었죠. 틸트가 되는 것과 본체에 자성 거치했을 때 on off가 자동으로 되었던 것이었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이 두 가지는 baseus 제품에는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전원만 켜서 사용하는 짜플 펜슬들은 한 패드에 여러 개의 펜슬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품은 오히려 한 대의 패드에 한 개의 펜슬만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얘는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회의나 팀별 작업할 때 서로 의견을 패드에 표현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한 부분입니다. 이미 형태가 달라서 안 들어가겠지만 질문들 꼭 하시기에 미리 말씀드리면 기성 펜슬 케이스 들어가지 않습니다. 기성 펜슬 꽂이도 착용되지 않습니다. 케미 꽂이 정도만 사용 가능합니다. 현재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펜촉을 별도로 판매하진 않지만 곧 마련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펜슬은 아이패드 전용이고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삼성 태블릿 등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호환되는 아이패드는 2018년 이후 출시한 모델만 해당됩니다. 가격은 제가 산 시점에서 34,000원 정도였고요. 배송기간은 약 11일 정도 걸렸습니다.
자, 장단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장점. 정품 애플 펜슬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합니다. 충전 단자가 호환성 좋은 C타입입니다. 선의 끊김이나 delay 없이 잘 써집니다. Palm rejection이 됩니다. 별도의 pairing이 없이 전원만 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식이 아닌 스위치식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아이패드 본체에 자성 거치가 됩니다. 5분간 사용하지 않을 시 자동으로 off가 됩니다. 한 패드에 2개 이상의 펜슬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펜슬 정품보다 호환성이 좋습니다. 외관이 고급스럽습니다. 자, 다음은 단점 보겠습니다. Peel up과 tilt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분들에게는 비추천합니다. Double tap 기능도 지원되지 않습니다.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무게가 정품보다 무겁습니다. 펜촉을 별도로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외부의 재질이 벗겨질 수 있습니다. 요새 사실 짜플 펜슬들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죠. baseus 펜슬은 일단 여태 본 짜플 펜슬 중에서는 외관이 가장 고급지고 C타입의 케이블을 사용하니까 탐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Peel up과 tilt는 그림 그리는 데만 필요하니까 필기 위주로 사용하실 분들은 비싼 정품 펜슬보다 짜플 펜슬이 훨씬 가성비가 좋을 수 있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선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